통장 들고 은행 갔는데 직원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르신, 종이 통장으로는 처리가 안 됩니다. 그럼 제 돈인데 못 찾는다는 겁니까? 바로 이겁니다. 지금 여러분 손에 있는 그 통장, 50년 동안 믿고 써온 그 종이 통장이 이제는 아무 소용없는 휴지 조각 취급당할 날이 코앞입니다. 작년 11월 서울 강동구에 사시는 78세 이순자 님이 정확히 이런 일을 겪으셨습니다. 평생 모은 돈 2,800만 원이 통장에 분명히 있는데 ATM 기계가 통장을 안 받았습니다. 창구로 가니까 직원이 없었습니다. 결국 그날 급한 병원비를 못 내고 딸한테 손 벌려야 했습니다. 본인 돈 2,800만 원 있는데 말입니다. 이게 이순자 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곳곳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준비 없이 은행 갔다가 복잡한 기계 앞에서 헤매다가 빈손으로 쫓겨나듯 나오기 싫으시면 지금 이 영상 절대 끄지 마시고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저는 25년간 시니어 금융 문제만 연구해온 박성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은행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진짜 위험 5가지와 그걸 피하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전부 공개합니다. 이거 단순히 겁주려는 소리가 아닙니다. 당장 올해 2026년부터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는 실제 현실입니다. 정부에서는 디지털 금융 혁신이라고 그럴싸하게 포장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준비 안 된 우리 시니어들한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입니다. 예전처럼 도장 찍고 통장 내밀면 다 되던 시절은 완전히 끝났습니다. 이제는 그렇게 갔다가 막막하게 발길 돌려야 하는 황당한 일들이 매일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 중간쯤에 나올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거기서 가장 위험한 두 가지를 콕 집어서 말씀드리고 마지막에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행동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중간에 나가시면 가장 중요한 해결책을 통째로 놓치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며칠 전에 제가 직접 상담한 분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 들으시면 왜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하는지 뼈저리게 느끼실 겁니다. 지난주 화요일 오후 3시쯤이었습니다. 제 연구실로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76세 박영희 님이셨는데 목소리가 떨리고 계셨어요. 무슨 일이냐고 여쭤봤더니 은행 ATM 기계 앞에서 40분 동안 서 계시다가 결국 돈 한 푼 못 찾고 그냥 집에 왔다고 하셨습니다. 박영희 님은 손주 생일 선물 사려고 30만 원만 찾으려 했던 겁니다. 그런데 기계가 지문을 계속 인식 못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10번을 찍어도 안 됐습니다. 뒤에서 사람들은 기다리고 누가 도와주지도 않고 본인은 손만 계속 닦으면서 땀만 뻘뻘 흘렸다고 합니다. 결국 손주한테 생일 선물도 못 사주고 전화로 미안하다고만 했답니다. 통장에 돈은 800만 원이나 있는데 말입니다. 박영희 님이 제일 속상했던 건 돈을 못 찾은 게 아니라 늙어서 기계도 못 다루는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았다는 거였습니다. 이게 박영희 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시니어 분들이 똑같은 일을 겪고 계십니다. 작은 준비 하나만 미리 했어도 그날 그렇게 속상하게 돌아오지 않으셨을 겁니다. 여러분의 금융 생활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을 오늘 전부 말씀드릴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뒤에 나올 손바닥 정맥 등록하는 방법 모르시면 지금까지 들은 내용이 전부 소용없어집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안전한 노후, 금융을 지켜드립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은행이 우리한테 절대 알려주지 않는 진짜 위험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에 은행 가셨을 때 직원이 통장 없애고 앱 쓰라고 하지 않았나요? 저는 이게 정말 위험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종이 통장은 이제 은행 입장에서 골칫거리가 됐기 때문입니다. 국내 금융기관 자료를 보면 종이 통장 발급 비율이 2020년에는 60%였는데 2025년에는 20%까지 떨어졌습니다. 3년 만에 3분의 1로 줄어든 겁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통장 하나 만드는데도 비용이 들고 관리도 복잡하니까 점점 없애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통장 없애고 나면 예금 만기일이나 이자 지급일을 확인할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74세 김정자님은 은행 직원이 디지털 통장으로 바꾸면 편하다고 해서 그냥 없앴습니다. 그런데 3천만 원짜리 정기예금 만기일을 놓쳤습니다. 문자는 안 오고 앱은 못 보고 결국 이자 120만 원을 날렸습니다. 손주 대학 등록금에 보태려던 돈이었는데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 통장 유지 여부를 확인하십시오. 은행에서 아무리 없애라고 권해도 바로 없애지 마시고 본인이 앱이나 문자 확인을 정말 매일 할 수 있는지 먼저 냉정하게 따져보십시오. 통장은 눈에 보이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없애는 건 나중 일이고 지금은 무조건 유지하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 통장 아직 가지고 계신가요? 그 다음 문제는 지문 인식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ATM 기계에서 지문 찍을 때 한 번에 잘 되시나요? 아마 여러 번 찍으신 경험 있으실 겁니다. 이게 기계 탓도 아니고 여러분 손 탓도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지문이 자연스럽게 얕아지고 손이 건조해지면서 인식률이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영국 생체인식 연구소 자료를 보면 70대 이상 고령층의 지문 인식 실패율이 20대에 비해서 무려 8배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건 전 세계 공통 현상입니다. 69세 이영수님은 ATM 기계 앞에서 지문을 20번 넘게 찍었는데 계속 실패했습니다. 뒤에 젊은 사람들은 혀를 차고 본인은 당황해서 식은땀만 흘렸습니다. 결국 그날 돈을 못 찾고 돌아왔고 그 기억 때문에 은행 가는 게 너무 두려워졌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지문 말고 다른 생체 인증을 반드시 등록해야 합니다. 손바닥 정맥 인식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정맥은 나이가 들어도 거의 변하지 않거든요. 은행 가서 정맥 인식 등록해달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지금 지문 인식이 가끔이라도 실패하신다면 이번 주 안에 꼭 준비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문제는 동네 은행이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동네에 있던 은행 지점 최근에 없어진 곳 있으신가요? 아마 한두 군데는 기억나실 겁니다. 은행은 돈이 안 되는 곳은 가차 없이 정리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통계를 보면 국내 은행 지점 수가 2018년에 6,700개였는데 2025년에는 4,900개로 줄어들었습니다. 7년 만에 1,800개가 사라진 겁니다. 특히 시골이나 외곽 지역은 더 빠르게 없어지고 있습니다. 77세 박순애님은 예전에는 걸어서 5분 거리에 은행이 있었는데 지금은 버스를 2번 갈아타야 은행에 갈 수 있습니다. 급할 때 은행 가려면 왕복 2시간이 걸립니다. 몸이 불편하신 날에는 아예 포기하게 됩니다. 은행 한 번 가는 게 하루 일과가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시니어 전용 창구가 있는 은행 위치를 미리 알아두십시오. 급할 때 처음 찾지 마시고 평소에 한 번쯤 가보십시오. 여러분 집에서 가장 가까운 시니어 전용 창구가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여기서 잠깐 중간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위험을 말씀드렸습니다. 종이 통장 사라지는 문제, 지문 인식 안 되는 문제, 동네 은행 없어지는 문제였습니다. 이것만 해도 심각한데 이제 두 가지가 더 남았습니다. 특히 지금부터 말씀드릴 두 가지가 훨씬 더 위험합니다. 네 번째는 큰 돈을 갑자기 못 찾는 문제고, 다섯 번째는 비상시에 내 돈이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문제입니다. 이 두 가지는 정말 생사가 걸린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위험을 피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챕터 4에서 하나하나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손바닥 정맥 등록하는 법, 시니어 전용 ARS 쓰는 법, 금융 지도 만드는 법까지 실전 팁을 다 공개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여기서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보십시오. 네 번째 위험은 큰 돈을 바로 못 찾는다는 겁니다. 요즘 은행에서 고액 인출하려면 절차가 정말 까다롭습니다. 보이스피싱 예방한다고 규정이 엄청 강화됐거든요. 큰 돈 찾으려면 사전 전화도 해야 하고 신분 확인도 여러 번 해야 하고 인출 사유까지 물어봅니다. 한국은행 자료를 보면 500만 원 이상 현금 인출할 때 사전 예약을 요구하는 은행 지점이 전체의 85%나 됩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72세 김영숙님은 급하게 목돈 1,500만 원이 필요해서 은행에 갔는데 전화 예약 없이 갔다가 그날 돈을 못 찾았습니다. 은행에 현금이 부족하다고 하더랍니다. 다음 날 다시 오라고 해서 그 사이에 급한 전셋집 계약금을 못 냈습니다. 결국 좋은 집을 놓쳤고 더 비싼 집으로 이사 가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큰 돈 찾을 일 있으면 무조건 사전 전화부터 하십시오. 무작정 가면 정말 낭패 봅니다. 최근에 큰 돈 찾으신 적 있으신가요? 다음번에는 꼭 전화부터 하십시오. 마지막 다섯 번째 위험이 사실 제일 무섭습니다. 비상시에 내 돈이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모든 게 디지털로만 남습니다. 통장도 없고 종이 기록도 없고 전부 앱이나 인터넷에만 있습니다. 국내 재난안전연구원 보고서를 보면 응급 상황이나 재난 상황이 생기면 금융 접근 자체가 막힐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전되면 인터넷 안 되고 핸드폰 꺼지면 앱 못 쓰고 그럼 내 돈이 어디 있는지 확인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80세 최영호님은 갑자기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급한 수술비 2천만 원이 필요했는데 가족들이 최영호님 계좌가 어느 은행에 있는지를 전혀 몰랐습니다. 집에 와서 서랍 뒤지고 수첩 뒤지고 며칠간 난리를 쳤습니다. 결국 친척들한테 급하게 돈을 빌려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래 은행 정보만이라도 가족과 반드시 공유하십시오. 비밀번호는 절대 알려주지 마시고 어느 은행, 어느 지점에 계좌가 있다 정도만 알려주십시오. 가족이 여러분 통장 위치 지금 알고 있나요?
오늘 저녁 식사 때 꼭 말씀해 주십시오. 이제 이 모든 위험을 피하는 실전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지문 대신 손바닥 정맥을 등록하는 겁니다. 정맥 인식은 지문보다 훨씬 안정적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정맥은 거의 변하지 않거든요. 손이 건조하든 땀이 나든 상관없이 잘 인식됩니다. 하지만 은행 창구에 가서 직접 요청해야 됩니다. 자동으로 안내해 주지 않습니다. 신분증 하나만 들고 은행 방문하셔서 손바닥 정맥 인식 등록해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10분이면 끝납니다. 직원이 기계 앞에 손바닥 올려놓으라고 하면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 등록해 두셨나요? 아직 안 하셨으면 이번 주 안에 꼭 하십시오. 이것만 해도 ATM 기계 앞에서 헤매는 일은 없어집니다. 두 번째로 스마트폰 앱 대신 시니어용 ARS를 쓰십시오. 요즘 나오는 시니어 전용 ARS는 완전히 다릅니다. 글씨가 크고 버튼이 단순하고 음성 안내도 천천히 나옵니다. 일반 ARS처럼 복잡한 메뉴 선택 없이 큰 버튼 몇 개만 누르면 됩니다. 처음 설정할 때만 자녀분들한테 도움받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혼자서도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잔액 조회, 이체, 거래, 내역 확인 이런 기본 기능은 다 됩니다. ARS 한 번도 안 써보셨으면 이것도 이번 주에 꼭 시도해 보십시오. 앱보다 훨씬 쉽습니다. 세 번째로 시니어 전용 창구 위치를 미리 기억해 두십시오. 시니어 전용 창구는 일반 지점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직원이 천천히 자세하게 설명해 줍니다. 기다리는 시간도 덜 걸리고 의자도 편하고 분위기 자체가 다릅니다. 여러분 집 근처 시니어 전용 창구 주소를 수첩에 적어두세요. 전화번호도 같이 적어두시고요. 어디 있는지 모르시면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하시거나 은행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십시오. 가까운 곳 찾아서 평소에 한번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로 큰돈 찾을 때는 무조건 미리 전화하십시오. 은행의 현금 보유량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특히 작은 지점일수록 현금이 적습니다. 500만 원 이상 찾으실 거면 최소한 하루 전에는 전화하셔야 합니다. 전화할 때 인출 금액, 방문 시간, 신분증 가져간다는 것까지 미리 말씀하십시오. 방문 예약까지 해두시면 더 좋습니다. 그럼 창구에서 기다리는 시간도 줄어듭니다. 전화 안 하고 무작정 갔다가 헛걸음하지 마십시오. 다섯 번째로 금융 지도를 만들어서 가족과 공유하십시오.
여기서 금융 지도라는 건 계좌가 어느 은행 어느 지점에 있는지만 적은 간단한 메모입니다. 비밀번호는 절대 적으면 안 됩니다. 계좌번호도 굳이 적을 필요 없습니다. 은행 이름, 지점 이름, 계좌 종류 이 세 가지만 종이에 적으십시오. 예를 들어서 국민은행 강동지점 정기예금, 신한은행 잠실지점 적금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그 종이를 안전한 곳에 보관하시고 가족한테는 어디 보관했는지만 알려주십시오. 응급 상황 생기면 가족들이 그 메모 보고 은행 찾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꼭 하십시오. 미루지 마십시오. 이게 생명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예전처럼 통장 하나 들고 도장 찍고 은행 가면 다 되던 그 편했던 시절은 이미 끝났습니다. 준비 안 하면 은행 가서 억울해지고 기계 앞에서 기죽고 내 돈 앞에서 눈치 보게 됩니다. 기계는 말을 안 듣고 창구는 직원이 없고 그냥 빈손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만 준비하면 기계 앞에서도 은행에서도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위험과 5가지 준비법만 기억하십시오. 종이 통장은 당분간 유지하시고 정맥 인식 꼭 등록하시고 시니어 전용 창구 위치 미리 알아두시고 큰돈 찾을 때는 반드시 전화 먼저 하시고 금융 정보는 가족과 공유하십시오. 오늘 당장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거래 은행 하나 정해서 생체 인증 등록부터 하십시오. 정맥 인식 등록하러 은행 가십시오. 이것만 해도 준비의 절반은 끝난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보이스피싱에 속지 않는 시니어 실전 대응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수법이 정말 교묘해졌습니다. 경찰 사칭하고 금융감독원 사칭하고 온갖 방법을 다 씁니다. 이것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가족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공유하셨다면 댓글에 준비했습니다. 한 줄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준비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